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중국 전 통계국 관리 실토 빈집 14억 인구로도 다 못 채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중국이 부동산 문제가 있다라는 것은 너무나도 알려진 사실이죠. 그래서 이 부동산 문제가 우리가 알려진 것보다 더 심각하다라는 이야기가 중국 관리국 전 직원에 의해서 지금 나타났습니다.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중국 부동산은 공급 과잉 상태죠. 그런데 이번 발표가 어떤 이야기가 나왔냐면 현재 14억 8천만 명 정도의 인구가 있다라는 것을 알려지고 있는데 이 인구도 이 빈집을 다 채울 수 없을 만큼 빈집이 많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면 이번 발표가 가지는 의미, 그리고 왜 이때 이 발표가 났는지 그 배경까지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중국 전 통계국 관리 실토 빈집 14억 인구로도 다 못 채워입니다. 그 중에 우리가 먼저 알아볼 내용은 공급 과잉에 있는 중국 부동산입니다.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홍콩 명보는 허캉 전 중국 국가통계국 부국장이 23일 날 중국 광둥성 둥관에서 열린 부동산 포럼에서 한 발언을 올렸습니다. 그 발언의 내용은 바로 이겁니다. 중국 인구 14억 명으로도 전국에 흩어져 있는 빈 아파트를 채우는 것도 불가능하다. 이러한 이야기가 나온 거죠. 그리고 중국의 빈집이 얼마인지 전문가마다 내놓는 수치는 다르지만 일부에서는 30억 명이 살게도, 즉 이 배가 지금 현재 중국 인구의 배가 돼도, 배여도 이 빈집을 다 채우기가 힘들 것이라고 나오는 주장도 있다. 그러나 일단은 14억 명도 다 채우지 못한다 라고 이런 이야기가 나오게 된 거죠. 그래서 집계 방식에 따라서는 현재 인구인 14억 8천뿐만 아니라 이 배인 30억 명으로도 현재 빈집을 다 채우지 못한다라는 것이 중국 국가통계국의 전 고위 관리의 입에서 직접 나온 이야기라는 사실이죠. 이것에 대한 외국 반응은 이렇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보기 드문 공개적인 비판이다. 미국 통계청 자료를 로이터 통신이 발표를 했는데 8월 말 기준 중국의 미분양 주택은 720만 채라고 미국의 통계국 자료에는 나와 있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중국 연구기관들이 본 중국 주택 공실률은 이것보다 지금 더 많다라는 사실이죠. 바이커 연구원은 중국 부동산 시장 조사 기구인데 8월 5일 발표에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2022년 중국 28개 대중도시의 주택 공실률은 평균 12%. 공실률이 5%에서 10% 정도면 정상으로 보고 10%를 초과하면 공급 과잉으로 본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면서 지금 평균 12%라는 것은 28개 대중도시의 주택 공실률이 공급 과잉이라는 것을 얘기한다라는 것이죠. 이 중 28곳 중 12곳은 공급 과잉, 6곳은 이보다 더 높은 15% 이상, 15% 이상이라는 것은 초과잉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리고 9곳은 정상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정상 수치인 5에서 10%에 있는 곳이 28개 도시, 대중도시 28곳 중 9곳, 즉 32%, 3분의 1 정도밖에 안 된다라고 말을 하게 된 거죠. 그 이후는 굉장히 많다라고 얘기를 하게 된 것입니다. 바이커 연구원은 중국 조사 기관이죠. 그래서 가장 보수적으로 접근하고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다른 연구기관보다 더 낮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다라고 지금 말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외국에서 보는 중국 주택 공실률은 어떻게 되냐? 영국 이코노믹스는 2022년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미분양 아파트가 3천만 가구이다. 분양됐으나 잔금 미지급으로 빈 아파트는 1억 가구이다. 그래서 총 1억 3천만 가구가 현재 빈집으로 나타나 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중국 부동산 정책을 허 전 국장이 비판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말을 했어요. 허 전 국장은 현재 중국 부동산을 더욱더 발전시키는 것은 현명하지 못한 일. 업계에서는 중앙정부가 대출 규제를 완화하는 등 더 강력한 부양책을 요구한다. 그런데 이것은 잘못된 방식이다 라고 공개적으로 전 통계국 부국장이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면 허 전 국장의 발언의 배경을 한번 볼게요. 이는 중국 정부의 정책 변화를 암시합니다. 그리고 주택 공급 과잉 상황에서 부동산 부양을 하지 않겠다라는 뜻으로 볼 수 있죠. 제가 이전에 영상에 이런 영상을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중국에서 LGFV, 지금 LG, Local Government Financial Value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이러한 vehicle이죠. Vehicle이 지금 LGFV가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지방정부를 살려야 되는데 지방정부를 살리기 위해서는 LGFV를 어떻게든지 뭉개서 이 속에 들어가는 돈들을 다 그냥 폭파시켜야 되는 이러한 상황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허 전 국장이 공식적인 발언에서 주택 설명회에서 이런 발언을 했어요. 광둥성에, 특히 광둥성과 같은 경우는 현재 홍콩하고 붙어 있는 곳이 광둥성이죠. 그리고 중국에서 제일 잘 사는 동네라고 하는 곳이 바로 광둥성입니다. 지역으로 보면 가장 잘 사는 지역이 광둥성인데, 이 광둥성에 가서 허 전국장이 지금 부동산을 발전시키는 것은 현명하지 못하다라고 발언을 한 것이죠. 이 발언을 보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중국 입장에서는 겉으로 보기에서는 지금 부동산을 부양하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지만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 중국 정부가 정책을 변환하고 있다. 즉 중국 부동산은 그냥 침체하도록 놔두겠다라고 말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것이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게, 일단 외국채, 달러채와 같은 경우는 무조건 막는다, 무조건 갚는다 라는 기조고, 위안화 채권, 위안채와 같은 경우는 중국 정부의 힘으로 무조건 연장시킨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지방정부를 무조건 살리는데, 지방정부를 무조건 살리는 방법으로 이 채권 자체를 밀어버리고, 또 LGFV와 같은 경우도 이제 수면 위로 띄워 올려서 이 그 자체적으로 폭파시키는 그러한 상황이 있게 될 것이라는 의심이 가게 된다라는 사실이죠. 자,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바로 이겁니다. 부동산 문제 지금 얼마나 크게 터졌는지 우린 몰라요. 규모도 몰라요. 그 규모도 모르는데 함부로 중국을 투자하면 안 된다. 그리고 중국이 지금 어려움이 있는 것이 미국과 중국과의 갈등 때문에, 미중 갈등 때문에 decoupling, de-risking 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de-risking으로 한 단계 낮추면서 지금 미국이 유럽에 손을 내밀었죠. 그러면서 유럽도 de-risking에 동참하기로 하고, 이 de-risking을 또 막아내기 위해서 다른 정책도 펴고 방첩법도 펴고 이러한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더 많은 중국에 투자했던 회사들이 이제 탈중원하는 그러한 상황이 더 가속화될 것이다. 중국의 미래가 한마디로 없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